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서 7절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1장 6절에 7절의 말씀 함께 일어서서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복음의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흔히들 프로면 프로답게 라는 말을 듣습니다. 프로가 아마추어적인 행동을 할 때 듣게 되는 소리지요. 여기에서 프로라는 말은 전문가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름은 프로인데 행동은 아마추어처럼 행동을 한다면 그는 프로답지 못하다라고 말을 듣게 됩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방문해서 친선 축구를 펼쳤던 브라질 축구 대표팀은 세계 피파 랭킹 1위의 실력 있는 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팀에는 무려 몸값이 1천억이 넘는 네이마르라는 선수가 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우리나라에 일주일 전에 미리 귀국해서 컨디션을 조절을 하다가 그만 연습 훈련 중에 발등이 찍히는 부상을 입어서 발등이 통통 부어오르는 그러한 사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1천억이 넘는 선수의 경기를 볼 수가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친선 경기에 선발로 출전을 하게 되었지요. 끝까지 최선을 다한 그 선수를 향해서 6만여 명의 관중들은 큰 함성과 박수로 그를 격려했습니다. 역시 프로는 프로다.
그런데 그 장면을 보면서 왠지 유쾌하지 않는 한 명의 프로 선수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선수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의 친선 경기를 하러 방한했던 포르투갈 국가대표 선수인 호날두 선수인데요. 이 선수의 몸값이 무려 1200억. 역시 여러분은 담대하셔서 놀라지 않는 거 보니까 참 주의 은총입니다. 1200억이면 정말 저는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그런데 그 선수가 보통 1년에 벌어들이는 수익이 거의 1조 원 가까이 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대단한 중견기업 이상의 가치를 지닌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선수가 우리나라에 방문하기 전에 일본에서 친선 경기를 하고 우리나라에 왔는데요. 이 시합을 하는데 스타트 멤버로 출전하지를 않는 겁니다. 방송사에서 알아보니까 처음에는 출전하기로 하고 우리나라에 들어왔는데 아예 미리 경기를 뛰다 보니까 피곤하고 지쳐가지고 우리나라의 친선전에 뛸 수가 없다고 경기 내내 벤치에만 앉아있다가 갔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프로가 프로답지 않게 행동했다고 그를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가면서 기다렸는데 그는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 없이 우리나라를 떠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프로가 프로답게 행동해야지 인정을 받지, 그렇지 못하면 그는 비난을 듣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펴보면 바로 이런 얘기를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할 때 세상은 우리를 비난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고 우리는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말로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때 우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처럼 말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또 여러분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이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의 본이라는 단어는 찍어서 생긴 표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벽 같은 데에다가 일격을 가하면 그 충격으로 생긴 흔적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흔적은 모든 사람들이 따라할 만한 모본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세상에 이런 칭찬이 어디에 있을까? 야, 너는 진짜 본받을 만하다. 야, 너는 정말 모든 사람에게 본이 되는 사람이다. 야, 내 신앙은 정말 나도 본받고 싶은 아름다운 신앙이다. 이런 칭찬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오늘 바울 사도가 그만큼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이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아름답고 칭찬할 만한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칭찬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세 가지의 이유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모범이 되었다라고 칭찬하며 그들에게 격려를 했습니다. 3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바울은 세 가지, 첫째는 믿음의 역사, 둘째는 사랑의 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 이것들이 모든 사람들의 모범이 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첫째는 믿음의 역사인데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역사, 믿음으로 비롯된 역사라는 뜻입니다. 신앙의 연로는 얼마 되지 않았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는 뒤로 지금까지 믿고 따랐던 그 우상들을 다 쓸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또 유대인들의 심한 박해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야, 니네들 건드려봐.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있는데 우리가 예수 포기할 것 같냐? 너희들이 아무리 핍박해도 우리가 가지는 믿음 결코 포기하지 않아. 이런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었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사랑의 수고인데요. 이 말은 사랑 때문에 얻은 수고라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떡을 먹어본 사람도 잘 먹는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큰 사랑을 체험한 사람만이 그 사랑을 알 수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 크신 사랑을 체험한 사람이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기게 된다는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깨닫고 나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서 헌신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받은 사랑 이웃들에게 돌려주고 주님께 받은 은혜 세상에 돌려주는 그런 아름다운 헌신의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말로만 사랑 사랑 너무 하기 쉽죠. 야, 쟤 좀 따뜻하게 해라. 야, 쟤 어려운데 좀 먹을 것 좀 줘라. 말로는 쉽지만 자기가 행동으로 하지 않는 것은 그것은 결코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름표만 붙이고 사는 성도가 아니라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는 행동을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가르쳐준 사랑은 받기만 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주는 것에 행복하고 주는 것에 기뻐하는 사랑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사랑을 소유하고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신앙의 본이 된다라고 말한 것은 바로 소망의 인내였습니다. 여기에서의 소망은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특별히 데살로니가 지역의 지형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마게도냐의 수도로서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중요한 상업적인 도시였습니다. 로마 제국이 일부러 아가야 그리고 마게도냐에 집중해서 상업도시를 양성해서 세계 각지의 무역을 담당하는 주요 요충지로 그렇게 육성한 도시였던 것이죠. 그래서 헬라 지역 내에서도 어떻게 보면 우상이 가장 심했고 또 유대인들도 많이 그만큼 살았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곳에 복음에 들어가서 교회가 생기자 유대인들과 헬라인들의 핍박이 너무 심해지게 생겼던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주요, 유일한 왕으로 고백했던 그들이 로마 황제를 정면으로 도전하고 또 유대교를 배신했다라는 그런 낙인으로 핍박과 멸시 천대를 당했던 것이죠.
교회를 다닌다라는 거, 성도라는 그 이름을 듣고 사는 것 자체가 너무나 삶에 힘든 무게요, 아픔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그들이 가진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어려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믿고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프로라고 똑같은 프로라고 다들 인정하지 않죠. 프로다워야 프로다 라고 말을 합니다. 진짜 프로가 있고 무늬만 프로인 사람이 있죠. 프로처럼 보이는데 실력이 아마추어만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라고 다 똑같은 레벨의 성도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이 있고, 그저 교회만 다니는 자기 신앙만을 지키는 성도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성도다운 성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 오직 천국만을 바라보는 소망을 가진 그러한 신앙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헬라 지역의 중심 도시였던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의 믿음의 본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은 급속도로 헬라 지역으로 뻗어나가는 그러한 전도의 계기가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언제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어야 되고 세상 속에서 본이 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작은 것에 목숨 걸고 자기 것만 챙기는 그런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세상에 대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어디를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어디 교회 교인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도록 행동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받고 힘들어도 성도는 성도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그 아픔과 눈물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답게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살았던 것입니다. 성도다운 삶을 살아야 성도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믿음의 본을 보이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삶의 본이 되는 신앙인으로 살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을 통해서 함께 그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주님을 본받을 때 세상에 본이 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미술 용어 중에 보면 데칼코마니라는 용어가 있죠. 한쪽 면에 물감이나 다른 것을 묻혀놓고 다른 쪽을 그 위에 덮으면 그대로 다른 쪽에 그 모양이 인쇄되어 나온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데칼코마니는 누구였겠습니까? 누구를 본받고 그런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그들이 예수님의 삶처럼 살기 위해서 몸부림쳤던 것이죠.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삶과 죽음을 본받을 때 어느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자성어 중에 금묵자흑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지요. 먹을 가까이 하면 자기도 어느새 검게 변해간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으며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쁘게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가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주님을 본받으니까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의 모든 믿는 사람들의 모범이 되었다라는 뜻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언제 어느 때까지 죽을 때까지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표본, 우리의 삶의 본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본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 닮아가도록 노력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을 본받지 마십시오. 누구누구처럼 사는 것은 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기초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그분의 삶을 따라 살려고 노력할 때 어느 순간 우리는 주님처럼 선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본받으려고 할 때 어느 순간 소문이 나고 사람들의 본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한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죄에서 구원받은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선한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또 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복음의 본이 되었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따랐고 선한 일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선한 양심과 착한 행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뜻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둠 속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헤매는 세상에 빛을 비추고 음식의 맛을 내고 부패를 방지하는 그런 소금 같은 존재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주님의 원하시는 믿음의 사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에 세워진 빛이요 소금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오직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착한 행실과 선한 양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증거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성도다운 성도, 포기하지 않는 믿음, 천국을 바라보는 소망으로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 수 있었던 원동력은 바로 바울 사도의 목숨 건 전도의 열정 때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가 2차 전도 여행 당시에 약 한 달 정도 3주 조금 넘게 머물면서 회당에서 설교할 때 유대인들 몇 명하고 또 헬라 귀부인들이 와서 이 바울의 강론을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듣고 유대인들과 헬라 사람들 몇 명과 귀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세워진 교회가 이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본 유대인들이 가만둘 리가 없었겠죠.
바울과 실라를 미워하고 시기해서 복음 전파를 훼방하였는데 떼를 지어서 성으로 몰려가서 소동을 일으킵니다. 그러다가 바울이 없는 것을 보면서 이웃들을 위협하기 시작하죠. 결국 사도 바울은 그곳에서 더 이상 전도를 하지 못하고 베레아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까지 약 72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세상에 여기까지 가서 바울을 죽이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소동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직 바울의 목숨을 빼앗기기 위해서 그들은 72km라는 그 먼 거리를 당시에는 차도 없고 그러니까 오직 걸어서 가서 바울 한 사람의 목숨을 뺏기 위해서 그렇게 심한 방해를 펼쳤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 복음의 열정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받아들인 것이죠. 어떻게 저렇게 자기의 모든 것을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저렇게 복음을 전도할 수 있는가? 아, 우리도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 내가 받은 복음의 그 열정, 복음의 사랑, 이것을 나도 이웃에게 전해야 되겠다 라고 감동을 받았던 것이죠. 그렇게 핍박 속에서도 전해진 복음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복음을 상고하면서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급속도로 헬라 지역에 복음이 확장되어 가는 계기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 이후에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참 쉽지가 않는 시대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열정도 식었고 믿지 않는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려고 하지도 않지요. 그럼에도 그리스도인의 복음 전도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처럼 어떤 핍박과 환난에서도 반드시 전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받았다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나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의 은혜를 받는 사람답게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는 것이야말로 성도의 올바른 삶이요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삶을 산다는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불광불급이라는 한자 성어를 소개하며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 미치광이처럼 그 일을 해야지만 그 일을 마칠 수 있다, 도달할 수 있다라는 의미의 사자성어입니다.
돈을 미치도록 쫓는 사람은 그 돈에 미치게 되는 것이고요. 권력을 쫓는 사람은 권력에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디에 미쳐 살아가야 될 존재일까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복음에 미쳐야겠죠. 오직 주님 사랑, 오직 주님의 은혜, 오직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존재로 부름받은 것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처럼 복음에 미쳐 자신을 해하려는 유대인들이 쫓아와도 가는 곳마다 예수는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믿고 따르십시오라고 당당하게 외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의 사역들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 사도의 믿음의 열정을 배우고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고 날마다 구원의 은혜를 증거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언제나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이웃들, 우리의 성도들에게 내 신앙의 본을 통해서 그들이 깨어나고 그들이 주님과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고 주님께 온전한 사랑으로 사랑의 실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믿음의 주인공 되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를 닮아 그리스도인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언제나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때론 힘들고 지치지만 그래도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많은 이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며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믿음의 길을 가기를 원하십니다. 주님 본받으십시오. 주님 닮아가십시오. 세상 속에서 그 어떤 시련과 환난이 다가올지라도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본을 보이며 승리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지극하시고 망극하신 사랑과 진리의 길을 걸어가도록 도우시고 이끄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와 날마다 교통하시는 성령님의 은혜의 역사하심이 오늘 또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아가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본을 보이며 살기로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삶 위에, 교회 위에, 나라와 민족 위에, 세계 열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